언론인 여러분, 지금 국회의원 선거가 깜깜이 선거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적인 대사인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에서 심히 우려되는 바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유성을 국회의원 후보는 활발한 정책 경쟁을 통해 정확한 정책 방향과 철학을 보여줌으로써 지역 유권자들께 후보자의 면면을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려야 마땅합니다. 이를 위해 저 김찬훈은 일찌감치 허태정 후보께 공개 토론을 제안했지만 허 후보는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개 토론에 응하지 않겠다면 주요 현안과 정책 테마들에 대한 허태정 후보의 생각을 공개적으로 묻고 이에 대한 저의 생각 또한 분명히 밝히는 것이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자로서 유권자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드리는 역할을 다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후보들 간의 새로운 정책 경쟁 시도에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아울러 허태정 후보님도 정책 경쟁을 회피하지 말고 적극 응해주시기 기대합니다. 우선 오늘은 허태정 후보에 대한 정책 경쟁 중에 중부권 원자력의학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허태정 후보는 중부권 원자력의학원 추진을 왜 하지 않았나? 먼저 허태정 후보는 유성발전과 유성구민의 의료복지, 나아가 중부지역 이남의 암치료에 획기적 도움이 되었을 중부권 원자력의학원 설립을 위한 기획예산까지 확보된 그 사업을 왜 추진하지 않았는지 이유를 묻고 싶습니다. 중부권 원자력의학원은 민주당 문재인 대통령의 대전지역 공약이었으며 2018년 조승래 의원님을 비롯한 지역 국회의원들의 노력으로 기획예산 3억 원이 확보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시장이었던 허태정 후보는 집행조차 하지 않아 결국 중부권 원자력의학원 설립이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그 당시 확보된 기획예산은 중부권 원자력의학원을 구체화하는 입자치료센터를 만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세계는 암 정복을 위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방사선 의료센터의 강입자 치료는 부작용이 굉장히 적고 췌장암과 간암 등 난치성 암의 효과가 기존 방사선 치료에 비해 3배, 4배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알파 타겟 치료는 4기암까지 효과가 높은 핵의학적 치료법입니다. 당시 허태정 시장이 중부권 원자력의학원을 계획대로 추진했었더라면 지금쯤 건설 중이었거나 완성되어 대전 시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의료 수준을 크게 발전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태정 후보는 당시 예산까지 확보한 원자력의학원, 구체적으로는 입자치료센터를 추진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인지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그리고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를 설립하기 위해 저 김찬훈과 함께 할 생각이 없는지 묻습니다.
김찬훈이 약속드립니다. 중부권 원자력의학원 설립은 미룰 수 없는 국가적 과제입니다. 대전이야말로 선진과학도시로서 또 대한민국의 가장 중앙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학원 설립을 위한 최적의 도시입니다. 이에 저 김찬훈은 대전 둔곡지구에 카이스트 원자력병원을 설립해 둔곡지역 시민들의 정주 환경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대전 시민, 나아가 호남 영남권 암 환자들에게 의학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의료 중심지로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또한 온천동 하수종말처리장 자리에는 방사선 의료센터를 설립해 세계적인 암치료병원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이라는 것을 아울러 밝힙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